당신 곁에 있는 사람들, 그들이 진짜 어떤 사람인지 언제 알게 될까요? 언제나 다정하고 말 잘하는 그가 갑자기 다른 얼굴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그게 본성입니다. 어떤 사람은 참 잘 웃습니다. 부드럽고 친절하며 늘 옳은 말을 골라 말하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의 말은 가끔 마음에 닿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그 웃음 뒤에 가려진 것이 진짜가 아니라는 걸 당신의 감각은 이미 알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사람의 본성은 평온한 일상에선 드러나지 않습니다. 가장 확실하게 드러나는 순간은 작은 권한이 생겼을 때, 누군가 약한 모습을 보였을 때, 감정이 흔들려 자기 통제를 잃었을 때입니다. 그때 그는 여전히 다정했을까요? 그는 여전히 공정했을까요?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사람을 알려면 말이 아니라 삶을 보라고. 그 삶이란 바로 그러한 순간들 속의 반응을 뜻합니다. 작은 결정 하나, 하찮게 여긴 말투 하나, 별일 아니라는 듯 내뱉은 비웃음, 그 짧은 틈 사이로 본성은 얼굴을 드러냅니다. 그 사람은 식당에서 종업원에게 어떻게 대했는지, 회사에서 실수를 한 동료에게 어떤 눈빛을 보였는지, 길을 걷다 부딪힌 노인에게 무슨 말을 했는지, 그 순간이 진짜입니다. 권위 앞에서 갑자기 작아지며 아첨하고, 자기보다 약한 사람 앞에선 고개를 들고 화를 참지 못하고 목소리를 높이며 이유 없이 당신을 조용히 무시한 그 말 없는 공기 속에서 우리는 진짜를 마주하게 됩니다. 그가 늘 옳은 말을 하더라도, 그녀가 늘 상냥하게 웃더라도 그건 연습된 겉모습일 수 있습니다. 반면 그가 무심코 보인 태도는 습관과 깊은 무의식에서 흘러나온 것. 아리스토텔레스는 품성은 반복된 선택의 결과라 했습니다. 그가 선택한 말, 그녀가 반복한 눈빛, 그게 바로 그 사람입니다. 당신은 그 순간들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어떤 관계는 한 번의 말투로도 충분히 경고가 될 수 있으니까요. 다시 돌아보세요. 그 사람은 당신의 아픔 앞에서 어떤 얼굴이었나요? 누군가를 향한 분노 속에서 어떤 단어를 골랐나요? 본성은 순간을 타고 나타납니다. 그 순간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당신을 지키세요. 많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 사람이 그렇게까지 나쁜 줄은 몰랐어요. 평소엔 정말 괜찮았는데요. 그날따라 좀 예민했겠죠. 하지만 그날, 그 예민한 날의 반응이 진짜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자주 진심을 놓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보고 싶은 것만 보려 하기 때문입니다. 철학자 니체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진실을 마주할 용기가 없을 때 거짓에 머문다고요. 우리는 좋은 사람이라는 환상 속에 머무르기 위해 그가 보인 무례를, 그녀의 거친 말투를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 원래 그런 사람 아니야. 그땐 좀 힘들었겠지. 내가 예민했나? 그 순간 당신은 스스로를 속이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가면을 씁니다. 친절한 얼굴, 조심스러운 말, 정제된 표현과 익숙한 미소. 하지만 진짜 모습은 그 가면이 벗겨졌을 때 비로소 드러납니다. 가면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찢기지 않는 한 우리는 그 가면을 계속 믿게 됩니다. 그러나 철학자들은 말합니다. 진실은 언제나 순간에 스며 있다고. 스토아의 현자들은 감정이 격해진 순간을 보라 했습니다. 그 감정이 그 사람을 드러낸다고. 당신은 그 순간을 보았나요? 그 순간에도 그는 여전히 존중을 지켰나요? 그녀는 여전히 다정했나요? 한 번쯤은 되짚어야 합니다. 왜 나는 그 장면을 외면했는지, 왜 그 말투를 애써 잊었는지, 그 무시, 그 조롱, 그 침묵, 그건 일시적인 실수가 아니라 습관이고 본성일 수 있습니다. 당신은 자신을 위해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 느꼈던 찜찜함, 그 순간의 낯선 거리감, 그건 그냥 스쳐 지나간 게 아니라 당신 안의 철학이 보낸 경고입니다. 사유하라. 그리고 당신을 지키는 관계를 선택하라. 사람을 가장 빠르게 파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에게 작은 힘을 쥐어주어 보세요. 권력이라 부를 정도는 아닙니다. 사소한 결정권, 말 한마디에 영향력이 생기는 위치, 또는 누군가를 평가할 수 있는 입장. 그때 드러납니다. 그가 어떻게 말하는 사람인지, 그녀가 어떤 태도를 가진 사람인지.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습니다. 사람의 품성은 반복된 선택 속에서 형성된다고. 그리고 그 선택은 자신이 우위에 있다고 느낄 때 가장 적나라하게 드러난다고. 평소엔 겸손하던 사람이 회의 자리에서 의견을 묵살하고, 조용하던 사람이 직급이 높아지자 목소리를 높입니다. 그 순간 우리는 묻습니다. 원래 저런 사람이었나? 하지만 진실은 반대입니다.
이전에 그가 가면이었고 지금이 진짜일 수 있습니다. 니체는 힘이지를 말했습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누군가보다 위에 서고 싶어 한다고. 그 힘을 갖게 된 순간 평등한 얼굴은 사라지고 우월한 눈빛이 그 자리를 차지합니다. 그 눈빛을 보았던 적 있나요? 대화가 아닌 통보처럼 말하던 그 사람. 실수한 일을 공개적으로 지적하며 웃던 그 사람. 그게 바로 민낯입니다. 작은 권한 앞에서 드러난 그의 태도는 절대 사소한 것이 아닙니다. 그가 지금 약자에게 보이는 태도는 언젠가 당신에게도 돌아올 것입니다. 그녀가 지금 누구를 외면하는 방식은 언젠가 당신에게도 향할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보다 약하다고 느끼는 일을 어떻게 대하는가로 드러납니다. 그리고 당신이 잊지 말아야 할 건 지금 그가 보인 그 반응이 곧 그 사람이라는 점입니다. 사유하세요. 그가 말한 것이 아니라 그가 택한 태도를. 당신을 지키는 건 그 단서를 놓치지 않는 일입니다. 누군가가 당신에게 분노를 쏟은 적이 있나요? 사소한 오해, 피곤한 하루, 혹은 단순한 기분으로 그 순간 그 사람은 어떤 말을 골랐나요? 어떤 표정을 지었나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 말이 끝나고 나서 그는 사과했나요? 아니면 침묵했나요? 스토아 철학자들은 말했습니다. 감정은 인간을 시험하는 불이다. 그 불 앞에서 사람은 드러난다고. 감정은 가면을 태웁니다. 조심스럽던 말은 거칠어지고 평소엔 참던 태도는 터져나오죠. 그 순간에야 그 사람은 꾸미지 않습니다. 생각 없이 튀어나온 말이 사실 가장 오래 마음속에 있었던 것일 수 있습니다. 당신은 항상 그래. 넌 왜 그렇게 못나니? 진짜 피곤하게 해. 이 말들은 순간의 격정이 아닙니다. 쌓여있던 판단의 흔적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가 평정심을 되찾은 뒤에도 그 말에 대해 어떤 태도를 보이느냐입니다. 진심으로 미안해했는지, 아니면 그럴 수도 있지 않냐고 넘겼는지, 당신이 너무 예민하다며 탓했는지, 감정의 순간에 본성이 드러나고 그 후의 태도에 그 사람의 깊이가 보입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물은 가장 부드럽지만 가장 강한 것도 물이다. 감정은 물과 같습니다.
흐르듯 드러나지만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당신을 찌른 말 한마디, 우연처럼 보였던 그 비아냥, 그건 절대 가볍지 않습니다. 사람을 판단할 때 그가 좋은 날 어떤 사람인지보다 나쁜 날에도 사람다운지를 봐야 합니다. 그 파도 같은 날들 속에서 당신을 지켜준 눈빛, 함부로 말하지 않으려 애쓴 태도, 그게 진짜입니다. 사유하세요. 그가 흔들릴 때 당신을 어떻게 다루었는지 그 장면이 앞으로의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보다 약한 이를 대할 때 눈빛이 바뀝니다. 존중이 사라지고 관심이 옅어지고 어딘가 모르게 느껴지는 경멸. 그는 자신도 모르게 서열을 나누고 있습니다. 말투와 시선으로 사람의 가치를 구분짓습니다. 노인은 무시하고 말 더듬는 이는 웃음거리로 만들며 자신에게 이익 없는 사람에겐 기계처럼 대합니다. 그가 그런 태도를 보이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감당해도 될 사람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말했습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자기보다 약한 이를 더욱 조심스럽게 대한다고. 왜냐면 그가 드러내는 태도는 자신의 본성이지 상대의 가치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힘없는 사람에게 무례한 이는 힘 앞에선 반드시 달라집니다. 그 변화가 익숙한 사람은 언젠가 당신에게도 달라질 것입니다. 그녀가 지금 상사에게는 늘 웃고 직원에게는 짜증을 낸다면 그건 상황에 따른 태도가 아니라 품성에 따른 행동입니다. 우리는 종종 말합니다. 내게는 잘해. 나한테는 항상 괜찮았어. 하지만 누군가에게 못되게 굴 수 있는 사람이라면 당신에게도 언젠가는 그 얼굴을 드러냅니다. 철학자 칸트는 말했습니다. 사람을 수단이 아닌 목적으로 대하라고. 그가 사람을 도구처럼 대한다면 언젠가 당신도 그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당신은 관계를 판단할 때 당신에게 잘하는가 보다 타인에게 어떤 사람인가를 봐야 합니다. 그가 어떤 순간에도 약한 이를 존중하는지, 작은 존재에게도 예의를 지키는지, 그 사람의 본성은 자신보다 힘없는 사람 앞에서 가장 맑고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사유하세요. 지금 그의 태도는 당신을 향한 예고일지도 모릅니다. 사람은 쉽게 말을 고칩니다. 하지만 말투는 고치기 어렵습니다. 말의 내용은 머리로 조절할 수 있지만 말의 어조는 마음에서 흘러나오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늘 정답 같은 말을 합니다.
배려, 이해, 존중이라는 단어들을 잘 엮어서 감탄할 만큼 매끄럽게 전달하죠. 그런데 이상하게 그 말이 따뜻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그 말의 끝에 담긴 어조, 그 말투 속에 깃든 미세한 공격성 때문입니다. 조롱하듯 살짝 올라간 끝, 지적처럼 눌러앉은 억양, 들리지 않게 내뱉는 한숨 같은 단어, 그 모든 것이 그 사람의 속마음을 보여줍니다. 소크라테스는 언어를 영혼의 반영이라 했습니다. 말은 속일 수 있어도 말투는 속이지 못합니다. 평소 말투는 습관이고 습관은 오래된 감정의 결과입니다. 누군가를 깎아내리는 말투는 이미 마음속에서 상대를 낮게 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는 왜 자주 피식 웃을까요? 그녀는 왜 늘 그냥 그렇다는 식으로 마무리할까요? 그 사람의 말은 괜찮은데 왜 당신은 늘 작아지는 기분이 들까요? 그건 말의 문제가 아니라 말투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말투는 당신을 향한 태도 그 자체입니다. 그런 뜻이 아니었어라는 말은 그 말에 책임지지 않으려는 방어입니다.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도 모르겠어? 그 말은 당신이 이미 상처를 받았음을 부정하는 회피입니다. 사람은 어떤 말을 하느냐보다 어떻게 말하느냐로 더 많은 진심을 드러냅니다. 사유하세요. 그가 자주 쓰는 말투, 그녀가 당신을 부르는 억양, 그 속에 깃든 마음의 온도, 그 흔적을 읽는 사람만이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사람은 말로 상처를 주기도 하지만 때론 아무 말도 하지 않음으로써 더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무시, 회피, 침묵. 이 말 없는 반응들 속에는 말보다 더 선명한 메시지가 숨어 있습니다. 스토아의 철학자들은 침묵을 절제의 미덕이라 했습니다. 하지만 어떤 침묵은 절제가 아니라 무시이고 경계이고 단절입니다. 당신이 불편하다고 말했을 때 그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면 그건 무시입니다. 당신이 슬픔을 꺼내놓았을 때 그녀가 조용히 시선을 돌렸다면 그건 외면입니다. 누군가의 침묵이 당신을 점점 작아지게 만든다면 그건 이미 말없는 폭력일 수 있습니다. 침묵은 늘 중립이 아닙니다. 때로 침묵은 자기 안의 판단을 말로 꺼내기 귀찮을 때 상대를 굳이 이해하지 않겠다는 선언일 수 있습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 앞에서 종종 조용해진다고. 그리고 그 조용함은 때로 가장 강한 거절이 된다고. 우리는 자주 착각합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으니 아직 기회가 있는 거라고. 침묵은 시간을 주는 거라고. 하지만 진짜 침묵은 이미 마음이 정리된 사람에게서 나옵니다. 당신의 말이 더는 의미 없다는 듯한 그 조용함은 말보다 더 분명한 메시지입니다. 사유하세요. 당신이 혼자 이야기하고 있을 때 그가 보내던 그 표정, 그녀가 입을 다문 그 공기, 말하지 않았지만 당신은 이미 모든 걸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말 없는 태도 속에서도 진심은 흘러나옵니다. 그 침묵은 관계의 마지막 장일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은 처음부터 조금 이상했습니다. 말투가 차갑고 눈빛이 날카로우며 때때로 이유 없는 거리감을 보였죠. 하지만 당신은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설마 그런 뜻은 아니겠지. 내가 너무 민감한 걸 수도 있어. 다 괜찮아질 거야. 그 설마가 쌓여 관계는 무뎌지고 자신은 지쳐갑니다. 스토아 철학은 말합니다. 보이는 것을 보라. 판단하지 말고 먼저 관찰하라. 그의 말투, 그녀의 반응, 그 작은 단서들이 이미 충분히 말하고 있었음을. 사람의 본성은 큰 사건에서 드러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사소한 반복 속에서 모습을 드러냅니다. 자꾸만 당신을 헷갈리게 만들고 기분 나쁜 말을 농담처럼 던지고 사과 없이 넘어가길 기대하며 불편한 상황에서 쉽게 사라지는 사람들. 그건 단순한 성격이 아니라 그의 구조이고 그녀의 품성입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희망은 인간을 더 오래 속이게 만든다고. 당신이 가진 그 마지막 기대가 사실은 당신을 계속 다치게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좋은 면도 있잖아. 나한테는 다르게 대해줬던 적도 있었고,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 좋은 순간이 당신을 회복시키는 힘이었는지 아니면 다시 기대하게 만드는 덫이었는지입니다. 사유하세요. 그가 보여준 그 작은 단서들, 그녀가 선택한 말과 침묵의 순간들, 설마가 반복된다면 이미 확실한 신호입니다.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다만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뿐입니다. 진실을 외면하는 착각에서 자신을 구하는 일, 그게 철학이고 그게 생존입니다.
우리는 종종 사람이 변했다고 말합니다. 처음엔 안 그랬는데 요즘은 뭔가 달라졌어. 하지만 정직하게 말하자면 그 사람은 변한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그랬고 당신이 보지 않으려 했을 뿐입니다. 사람의 본성은 처음부터 조금씩 드러납니다. 문제는 그것을 알아채고도 아니야, 기분 탓이야, 그럴 수도 있지 라고 넘겼던 바로 그 순간들입니다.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사건에 다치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에 대한 해석에 다친다고. 당신이 다친 것은 그의 말 한마디나 그녀의 행동 때문이 아니라 그걸 아무렇지 않게 해석하며 자신을 무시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분명 불편했는데 그걸 예민함으로 바꾸었고, 분명 무시당했는데 그걸 농담이라고 넘겼고, 분명 무너졌는데 그걸 그냥 지나가는 일로 해석했습니다. 그 순간들 속에서 당신의 감각은 계속 신호를 보냈습니다. 심장이 조여들고 말이 막히고 고개가 자연스럽게 숙여졌던 그때들, 당신은 알고 있었습니다. 단지 외면했을 뿐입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스스로를 이기는 자가 가장 강하다고. 이제는 당신을 속이려는 당신 자신을 이겨야 합니다. 잘해주던 그 모습만 기억하며 불편했던 순간들을 덮으려는 그 습관적인 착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진짜 문제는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을 반복해서 용납한 나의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사유하세요. 그를 떠올릴 때 왜 늘 두 가지 얼굴이 동시에 떠오르는지, 그리고 왜 당신은 늘 더 좋은 얼굴만 기억하려 했는지. 진실은 늘 있었고 침묵한 건 당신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다면 당신은 이미 알고 있을 것입니다. 사람의 본성은 말이 아니라 말투에서, 계획이 아니라 감정의 순간에서, 명함이 아니라 약자를 대하는 태도에서 천천히 그러나 분명히 드러난다는 것을. 그토록 매력적이고 지적이며 말을 잘하던 사람이 어느 날 작은 권한을 쥐자 사람을 함부로 대하기 시작하고 실수한 일을 비웃고 감정이 격해졌을 땐 당신조차도 방패막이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마다 당신은 한 번쯤은이라고 생각했죠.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지. 지금은 예민해서 그런 거야. 하지만 철학은 말합니다.
반복은 우연이 아니다. 반복은 구조이고 그 구조는 그 사람이다. 당신은 계속해서 같은 실망을 겪으며도 그 사람 곁에 머물렀습니다. 그가 달라지길 바랐고 좋았던 모습이 돌아오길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기다림이 아니라 선택이 필요합니다. 칸트는 말했습니다. 사람을 수단이 아닌 목적으로 대하라. 당신 또한 누군가에게 도구처럼 소비되어선 안 됩니다. 이제 당신은 자신을 작아지게 만드는 관계에서 조용히 걸어나올 수 있어야 합니다. 당신의 사유가, 당신의 감각이 계속해서 보내왔던 그 신호를 이제는 외면하지 마세요. 아무렇지 않은 듯 반복되는 무시, 가볍게 웃으며 던지는 조롱, 불편함을 인정하지 않는 침묵, 그 모든 것들이 말해주는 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가 아니라 당신이 어떤 관계를 허용할 것인가입니다. 이제는 당신을 지키는 관계를 선택하세요. 사유하는 사람은 자신을 존중할 줄 아는 사람과 함께합니다. 철학은 결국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기 위해 존재합니다. 당신은 무시당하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누군가의 감정 쓰레기통도 아니고 조금씩 무너져도 괜찮은 사람이 아닙니다. 다시 자신을 존중하는 쪽으로, 다시 마음이 편안한 쪽으로 당신은 걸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언제나 철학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본 것을 부디 잊지 마세요. 당신이 느낀 것을 부디 외면하지 마세요. 사람의 본성은 언제나 순간 속에서 드러납니다. 그 순간을 기억하는 것, 그게 당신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사유하세요. 당신이 허용한 관계들, 그리고 이제 당신이 선택해야 할 방향을.